안녕하세요. 저희는 대전문정중학교 수학동아리 펀펀한 녀석들입니다.
저희 동아리는 수학 독서 활동을 통해 알게 된 수학적 내용들을 독서 활동으로만 그치지 않고 도서와 관련된 수학 교구와 보드게임을 만들어보는 수학의 펀펀함, 즉 수학의 즐거움을 탐구해보는 수학 탐구 동아리입니다. 저희가 오늘 함께할 활동의 제목은 Ready, Set, Go! 라틴방진 팽이 대 테셀레이션 팽이입니다. 다같이 마방진, 라틴방진, 라틴 마방진, 그리고 tessellation에 대해 배워본 후 그중 라틴방진과 tessellation을 이용한 팽이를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 라틴방진 팽이와 테셀레이션 팽이의 배틀 한판 준비되셨나요? 자, 그럼 다같이 시작해볼까요?
왠지 어려워 보인다고요? 그렇지 않아요. 이제부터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마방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마방진은 1부터 n제곱까지의 연속된 자연수를 가로, 세로, 대각선의 합이 같아지도록 정사각형 모양으로 배열한 것입니다. 자, 옆에 그림을 함께 살펴볼까요? 먼저 가로줄의 숫자 8, 1, 6, 이 세 수의 합이 15인 것 보이시죠? 이와 마찬가지로 세로줄의 숫자 8, 3, 4의 합 또한 15, 대각선의 세 숫자 6, 5, 4의 합 또한 15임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라틴 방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라틴 방진은 정사각형 안에 n개의 서로 다른 숫자, 문자 또는 무늬나 색 등을 각 행과 열에 꼭 한 번씩만 들어가도록 배열한 것입니다. 조금 후에 우리는 이 라틴 방진으로 팽이를 만들 거니까 더 집중해서 봐야겠죠? 이번에도 옆에 그림을 보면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옆에 그림을 다 같이 함께 볼까요? 1, 2, 3, 4, 5. 5개의 숫자가 가로와 세로에 한 번씩밖에 사용되지 않았죠? 하지만 여러 배열 방법에 따라 대각선으로는 같은 수가 배열되기도 배열되지 않기도 해요. 그리고 앞의 설명과 그림처럼 각각의 숫자를 각기 다른 색깔로 표현하면 이해하기 더 쉽답니다. 우리는 조금 후에 만들 라틴 방진 팽이의 축이 흰색이어서 가운데 오는 블록의 색깔을 흰색으로 정해야 해요.
이번에는 마방진의 끝판왕, 라틴 마방진에 대해 알아볼까요? 라틴 마방진은 마방진과 라틴 방진의 개념이 합쳐진 것으로 정사각형 안에 n개의 서로 다른 숫자가 가로와 세로에 한 번씩 들어가면서 가로, 세로, 대각선에 있는 수들이 어떻게 더해도 더한 값이 동일한 수로 배열한 것입니다. 조금 어렵나요? 팽이 만들기가 끝나면 함께 들어있던 도홍지 그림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번에는 tessellation에 대해 알아볼게요. 앞에 마방진들과는 다른 개념이라는 것은 눈치채셨죠? 그런데 어디서 많이 본 무늬들이죠. tessellation은 같은 모양의 조각들을 서로 겹치거나 틈이 생기지 않게 늘어놓아 평면이나 공간을 덮는 것입니다. 쪽매 맞춤, tiling, 타일 깔기 또는 쪽매 붙임이라고도 해요. 어디서 봤는지 기억이 났나요? 네, 맞아요. 오늘도 집안의 주방이나 현관, 욕실의 타일에서 보았죠.
우리가 팽이로 만들 라틴 방진과 tessellation에 대해 눈으로 다시 한번 살펴보고 기다리고 기다리던 팽이 만들기로 넘어갈게요. Go go go! 이것이 우리가 만들 라틴 방진 팽이와 tessellation 팽이의 완성된 모습입니다. 라틴 방진 팽이의 가운데가 흰색인 것 벌써 눈치채셨나요? 오, 센스 짱! 이제는 진짜로 팽이 만들기로 go go go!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팽이 만들기 체험을 시작해 볼게요. 먼저 만들고 싶은 팽이의 종류를 정해보세요. 저는 먼저 라틴 방진 팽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 여러분도 저와 함께 라틴 방진 팽이 먼저 만들어 보실래요? 자, 먼저 준비물부터 살펴볼게요. 라틴 방진용으로는 5가지 색깔별 2 곱하기 2 블록 5개씩 총 100개의 블록과 한 변이 7cm인 정사각형 솜 코팅지 1개, 팽이심 1개가 필요해요.
자, 그럼 라틴 방진 팽이를 만들어 볼게요. 미니 블록 4개를 끼워서 2 곱하기 2 블록 5개를 만듭니다. 흰색 블록 2 곱하기 2 5개를 만들었나요? 자, 그럼 이와 같은 방법으로 나머지 4가지 색깔의 블록들도 만들어주세요. 앞에서 만든 5가지 색깔의 2 곱하기 2 블록을 사용하여 5 곱하기 5 사이즈 정도의 팽이 몸통을 만들어줍니다.
라틴방진 팽이 샘플을 참고하여 만들어도 좋고요. 본인의 아이디어대로 창의적인 팽이 몸통을 만들어도 좋습니다. 팽이 몸통의 중앙은 흰색이 오는 것 잊지 않았죠? 짠! 라틴방진 블록이 완성되었어요. 멋지죠?
자, 몸통을 다 만들었으면 이제 팽이 몸통 중심 부분에 1 곱하기 2 블록을 빼내어 줍니다. 부서지지 않도록 조심조심. 이번에는 함께 들어있던 미리 잘라놓은 한 변이 7cm인 정사각형 손 코팅지의 비닐을 벗깁니다. 벗긴 코팅지를 팽이 몸통 아랫면에 붙여줍니다. 팽이축을 끼워 넣어야 하니 코팅지 중앙에 X자 칼자국 확인하세요. 팽이 몸통 중앙에 1 곱하기 2 블록을 빼놓았던 곳에 팽이축을 끼워 넣습니다. 마지막으로 반대쪽에 팽이 고정축을 끼워 넣으면 짜잔! 라틴방진 팽이 완성! 라틴방진 팽이야, 넌 조금만 기다려줘!
자, 이번에는 테셀레이션 팽이를 만들어 볼게요. 만들기 전 준비물을 먼저 확인해 봐야겠죠? 색이 다른 tessellation용 3 곱하기 3 블록 4개와 3 곱하기 3 블록 5개, 블록 총 81개, 그리고 한 변이 6cm인 정사각형 솜코팅지 1개와 팽이심 1개가 필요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tessellation 팽이를 만들어 볼까요? 먼저 한 색깔이 1 곱하기 1 블록을 이동시켜 모양을 바꿉니다. 나머지 색깔이 블록 모양도 같은 방법으로 바꾸어 줍니다. 색깔이 다른 두 블록을 맞물리도록 끼워 넣어 tessellation 팽이 몸통을 만듭니다. 짠! 여러분도 tessellation 팽이 몸통이 완성되었나요?
그럼 라틴 방진 팽이와 동일하게 중앙에 1 곱하기 3 블록을 빼냅니다. 부서지지 않게 조심하세요. 이번에는 코팅지 비닐을 벗겨야겠죠? 여러분, 팽이축을 넣을 중앙에 X자 확인하셨나요? 위치가 맞지 않는다면 당황하지 말고 집에 있는 가위나 칼을 이용하여 조금 더 잘라주세요. 꼭 손 조심하세요. 코팅지 비닐을 벗겼다면 tessellation 팽이 몸통 아랫면에 붙여주세요.
자, 이제는 팽이 몸통 중앙에 1 곱하기 3 블록을 빼놓았던 곳에 팽이축을 끼워 넣습니다. 반대편에 고정축을 끼워 넣으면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tessellation 팽이 완성! 오늘 저희와 함께한 시간 어떠셨나요? 라틴 방진 팽이와 tessellation 팽이의 한판의 승부! Ready, set, go!
지금까지 대전 문정중학교 수학탐구 동아리 뻔뻔한 녀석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